저희가 오늘 이 별마당 도서관이라고 하는 공간에 이렇게 있지만 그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. 내년에 이 가을에 저하고 이렇게 만나도 그건 또 다른 시간인 거예요. 그 오늘의 주제는 가을의 시고요. 처음으로 이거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고민을 좀 했어요. 이 강연의 시작. 떠오른 시가 있었어요. 그게 그 천상병 시인의 들국화라고 하는 시인데, 거기에 그 제가 기억나는 젊었을 때부터 기억했던 시귀인데 그게 뭐냐 하면 가을은 다시 올 테지. 그리고 그 다음 시귀가 다시 올까? 그런 귀절이에요. 들국화, 천상병, 산등성 외따른데 애기 들국화, 바람도 없는데 괜히 몸을 뒤뉘인다. 가을은 다시 올 테지. 다시 올까? 나와 내 외로운 마음이 지금처럼 순하게 겹친 이 순간이. 이 시는 보면 그 가을에 이제 들국화를 이렇게 보면서 거기에 자기의 마음이 이렇게 그 겹쳐지는, 들국화가 자기고 내가 들국화고 그렇게 마음이 겹쳐지는 순간을 노래한 거예요. 여기서 주된 그 정조는 제가 보면은 외로운 마음이, 나도 자기도 들국화처럼 외롭고 들국화도 외롭고 뭐 그런 시를 이렇게 아름답게 쓴 겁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 시를 다 기억하지 못하고 가을은 다시 올 테지, 다시 올까? 좀 묘한 거예요. 왜냐하면 그 그리스의 그 헤라클레토스라고 하는 기원전 그 철학자가 있는데, 그 사람이 그 시간에 대해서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. 사람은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. 강물에 발을 담궈요. 그러면 그 강물은 어디로 흘러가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시간을 비유한 거예요. 저희가 오늘 이 별마당 도서관이라고 하는 공간에 이렇게 있지만 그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. 내년에 이 가을에 저하고 이렇게 만나도 그건 또 다른 시간인 거예요. 이미 오늘 시간은 떠내려가 있겠죠. 어딘가로, 과거로. 그래서 가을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같은 가을을 두 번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. 9살의 가을도 우리가 있었죠. 20살의 가을도 있었고, 30살의 가을도 있었고, 뭐 40살의 가을도 있고. 근데 이제 가을이 뒤로 갈수록 약간 비애로워져요. 88번째 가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99번째 가을, 뭐 105번째 가을 이런 거 있잖아요. 약간 그 절박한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. 천상병 시인이 그 시 중에 제일 그 유명한 시가 있어요. 귀천이라고, 하늘로 돌아간다 그런 뜻입니다. 귀천. 난 하늘로 돌아갈 거야. 근데 이 세상에 잠깐 소풍을 왔었어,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쩌면 지금 별마당으로 소풍을 와 있는 겁니다, 여기에. 그래서 그 시를 짧으니까 제가 낭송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귀천 천상병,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새벽빛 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. 그래서 이 시는 정말 아름다운 시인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그런 거예요. 그 언젠간 하늘로 돌아갈 거야. 근데 내가 이 세상에 소풍을 왔었어. 잠깐. 근데 아름다운 세상에, 이런 아름다운 별마당으로 저희가 나들이를 오고 소풍을 온 것처럼 천상병 시인도 이 지구에 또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잠깐 소풍을 왔다가 이제 하늘로 돌아간 거죠. 고향이 거기니까. 칠레에 이제 노벨문학상 받은 파블로 네루다라고 하는 시인이 있어요. 근데 그 시인이 쓴 시 중에 시가 처음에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 쓴 게 있어요. 제가 그거를 한번 낭송해 드릴게요. 파블로 네루다의 그 제목은 시입니다. 시가 어떻게 자기를 찾아왔는지에 대한 시를 쓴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나이였다. 시가 날 찾아왔다. 난 모른다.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. 겨울에선지 강의 선지, 언제 어떻게 왔는지 모른다. 아니다. 목소리는 아니었다. 말도 침묵도 아니었다. 하지만 어느 거리에선가 날 부르고 있었다. 밤의 가지들로부터 느닷없이 타인들 틈에서 격렬한 불길 속에서 혹은 내가 홀로 돌아올 때 얼굴도 없이 거기에 지키고 섰다가 나를 건드리곤 했다. 난 뭐라 말해야 할지 몰랐다. 나의 입은 이름 부를 줄 몰랐고 나는 눈 멀었었다. 그런데 무언가 내 영혼 속에서 꿈틀거렸다. 열병 혹은 잃어버린 날개들이 그 불에 탄 상처를 해독하며 난 고독해져 갔다. 그리고 난 막연히 첫 행을 썼다. 첫 줄을 딱 쓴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다음은 네루다 시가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시, 젊은 날 정말 좋아했던 시기가 있어요. 그 프랑스의 르네 샤르라고 하는 시인의 시예요. 그 사람은 레지스탕스 대장이었어요. 그리고 알베르 까미가 가장 좋아한, 그래서 까미가 그 적자 왕국이라고 하는 그 단편집 앞에 그 헌사처럼 이렇게 그 시를 인용해요. 너는 태어났다, 맑은 날을 위해. 그 구절을 제가 젊었을 때 가장 좋아했던 시기입니다. 제 시 중에 뭉게구름이라고 하는 그 시가 있어요. 그건 이제 가을을 맞이하는 시인데 그거를 읽고 강연을 끝내고 그 어떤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뭉게구름. 나는 구름 숭배자는 아니다. 내 가게엔 구름 숭배자가 없다. 하지만 할아버지가 구름 아래 방황하다 돌아가셨고 할머니는 구름들의 변화 속에 뭉개졌으며 어머니는 먹구름들을 이고 힘들게 걷는 동안 늙으셨다. 흰 머리칼과 들국화 위에 내리던 서리. 지난해보다 더 이마를 찌는 여름이 오고 뭉쳐졌다 흩어지는 업의 덩치와 무게를 알지 못한 채 나는 뭉게구름을 보며 걸어간다. 보석으로 결정되지 않는 고통의 어느 변두리에서 올해도 이슬 머금은 꽃들이 피었다 진다. 매미 울음이 뚝 그치면 다시 구름 높은 가을이 오리라. 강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